월 평균 200만 원 이하의 소득의 자영업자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자영업자 구조가 많아진 비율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도 쉽게 악의 구렁텅이로 빠뜨리게 된 것도 역할도 크다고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하시고 계신 분들이 이거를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알고 시작하느냐와 모르고 시작하느냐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알고 시작한다면 창업하지 않겠죠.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창업하고 나서 돈을 못 버는 이유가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거든요.
그 정도예요? 정말 이건 고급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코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하신 분을 모셔왔는데요. 장사 채널에서 1등을 달리고 계신 분이죠. 오늘 장사권프로님 저희 채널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의 대부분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장사 관련 정보 콘텐츠로 약 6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20만 채널 운영을 하고 있는 장사권프로라고 하고요. 8년 전에 이제 장사를 처음 시작했고 지금은 자영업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처음 하는 장사 공부라는 책을 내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공감 가는 내용도 너무 많고 정말 열심히 한번 봤습니다.
와.
그래서 정말 여기에 좋은 내용들이 많았는데 내용 중에 저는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2022년도 자영업자 연평균 소득이 1938만 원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거를 월평균으로 환산을 하니까 161만 원이라는 수치가 나오고, 저도 이제 장사를 해봤지만 이 정도로 심각한지는 수치적으로 보니까 정말 놀랬거든요.
네. 아,
거기다가 요즘에 경기 침체, 소비 악화, 인건비 상승, 물가 상승으로 굉장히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작고 강한 가게들의 이유 있는 장사법에 대해서 이렇게 핵심적으로 작성을 해주셨는데, 대한민국 1등 장사 유튜버가 모든 정보를 사실 축약한 책이잖아요.
맞아요.
이거에 대해서 묻고 싶은 것도 더 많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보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귀한 분 모셔봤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와, 이렇게 마킹을 다 하셔가지고 <gasps> 엄청 메모까지 정말 제대로 씹어 먹으셨네요.
정말 내용이 좋더라고요. 제가 네, 맞습니다.
제대로. 와, 대단하십니다.
제가 장사할 때 이 책을 봤더라면 매출을 2배는 뽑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추천드리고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궁금했던 점들을 일단 좀 정리를 해왔는데요.
네.
책 서문에 장사는 스킬이 아니라 방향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혹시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좀 전에 연평균 자영업자들의 소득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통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피라미드 구조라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위 1%, 2% 그리고 하위에 있는 8, 90%의 자영업자들 이렇게 많이들 표현을 하는데 저는 이거를 압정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네. 네.
압정이라고 하면 피라미드보다 훨씬 더 상단과 하단이 아예 그냥 달라버리는 구조, 대한민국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거죠. 근데 이거의 가장 큰 문제가 처음 시작의 방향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 거고요.
네.
이 방향 설정이 처음부터 되지 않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밑에 하단에 있는 8, 90%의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비행기가 이륙해서 도착할 때 1도의 각도만 틀어줘도 지구 정반대에 떨어질 수 있는 이런 방향 설정 문제가 없다 보니까 매장 운영이 산으로 가게 되는, 처음부터 기획 자체부터 잘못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방향 설정이 먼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네. 네. 그러면 이렇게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하시고 계신 분들이 이거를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 자영업자를 만나보고 해도 정산을 제대로 하는 분을 찾기 힘들 정도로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왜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우선은 장사라는 단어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회사를 다니시다 보면 사실은 혼자만의 능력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진 않는데, 장사는 우리가 늘 쉽게 하는 얘기가 혼자서 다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 하시는 분들이 알기도 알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장사라는 단어 때문에 너무 쉽게 보는 거죠. 나 이제부터 사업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면 손익구조를 잡는 거라든지 매출 원가를 작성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들어갈 건데, 사업과 장사라는 키워드의 어떤 가치를 판단했을 때 장사는 조금 더 밑에 있는 거 아닌가? 장사는 조금 더 쉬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제 준비 없이 많이 뛰어드는 거죠.
너무 만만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정말 그게 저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조금 공부를 하는 사장님들 중에서도 제가 볼 때는 정산을 제대로 해서 세금을 얼마나 준비를 해야 되고 본인이 한 달에 얼마를 정확하게 버는지를 아시는 분이 적은 것부터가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 정말 아쉬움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용 같은 것들도 청년 창업 세액 감면 같은 것들을 알고 시작하느냐와 모르고 시작하느냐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이잖아요. 음식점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100%인데 카페 같은 경우도 카페로만 창업을 하면은 청년 창업 세액 감면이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알고 시작한다면 카페로 창업하지 않겠죠. 이런 세부적인 것들이 한 100가지가 있다고 치면은 이 100가지들 다 하나하나 체크하지 못하고 창업하는 분들이 80, 90%. 그게 이제 피라미드 구조인데 외식업에서는 압정과 같다. 그래서 너무 위에 있는 분들이랑 밑에 있는 분들이랑 극심하게 차이가 나는 구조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정말 그 구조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피라미드가 되는 거는 모든 분야에서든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특히 외식업 분야가 피라미드를 넘어서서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화되고 있는가, 그거에 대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교육시장이 제대로 발달되어 있지 않은 문제가 가장 크다고 보거든요. 저도 자영업 전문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다른 카테고리 대비해서 교육을 듣고 그거를 실제로 적용을 하거나 교육을 완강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극소수이고, 네, 사실은 교육을 들어서 저거를 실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듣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상을 쫓는 분들이 좀 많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 그래요?
다른 카테고리 같은 곳들은 교육을 받으면서 실제로 실행에 옮기고 본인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어떤 것들을 많이 쌓아나가는 데 반해서 자영업은 책을 읽는 비중도 다른 카테고리에 비해서 너무나 적고 교육을 받아서 그걸 실행에 옮기는 사람들은 더더욱 적다 보니까 교육시장이 발달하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 거의 대부분 대한민국에서 1위를 차지하는 이유가 없던 시장을 개척하다 보니까 1위를 할 수 있었던 건데, 장사는 건물주다라는 자영업 교육 플랫폼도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그쵸.
자영업 교육 플랫폼이 없어요. 그래서 1위를 하고 있다고 이제 스스로 자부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좀 교육시장의 어떤 큰 부재, 이게 가장 저는 좀 안타깝죠.
아, 사실 그거에 대한 원인은 이게 진입장벽이 너무 낮고 퇴직 기간은 점점 더 가속화가 되고 있잖아요. 책에도 보면 결국에 이 장사가 대부분의 인생의 종착지로 생각을 하면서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근본적으로 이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지금은 구조적으로 바꿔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또 제가 논할 수 있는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예비 창업자 분들 스스로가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자영업자 구조가 많아진 비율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도 저는 프랜차이즈 역할도 크다고 보거든요.
네.
우리나라의 프랜차이즈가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네. 그쵸.
너무나 잘 되어 있고 누구나 시작할 수 있게끔 기반을 잘 깔아뒀고, 그리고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이 다 전문가입니다.
네.
이 예비 창업자들을 가맹전환 시키는데 완벽한 전문가들 집단이다 보니까 쉽게 우리나라의 외식 시장을 넓힌 것도 분명히 큰 공을 세운 건 맞는데, 어떻게 보면 쉽게 이런 악의 구렁텅이로 빠뜨리게 된 것도 어느 정도의 책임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네. 프랜차이즈들의 수익 구조를 보면 이게 맞나 싶을 때도 많은데, 프랜차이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심오한 질문이긴 한데, 프랜차이즈 저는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프랜차이즈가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창업자들이 제대로 된 인식 없이 판단을 하는 게 오히려 더 큰 문제거든요. 프랜차이즈라고 해서 다 사기꾼들이 아닌데 프랜차이즈는 사기꾼이다라는 거를 형성하게 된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가장 크겠죠. 그래서 저는 프랜차이즈는 좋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도 초보 창업자가 첫 창업을 할 때 프랜차이즈처럼 잘 시스템화되고 구조화된 게 참 좋은데, 근본적인 문제가 현실을 모르고 너무 이상만 쫓고 이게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 하는 장사 공부에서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주기 때문에 꼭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꼭 읽어야 되는 필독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많은 직장인분들이 사실 직장을 박차고 나와서 창업을 희망을 하시죠. 근데 그분들이 퇴사를 하고 창업을 했을 때 월에 얼마 정도 벌어야지 손해가 아니다, 정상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걸 3단계 구조로 나눠 놓긴 했는데요. 1단계가 200만 원 수준이에요. 직장 다닐 때보다 많은 일을 하지만 심리적인 스트레스는 덜 받는 기준에서 200만 원을 버는 거고, 2단계가 저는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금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물론 이거는 소자본 창업 기준입니다.
네.
소자본 창업이라고 하면은 1억 미만에서 1억 초반 정도? 그래서 저는 이게 300에서 400만 원 정도 사이라고 생각하고요. 3단계에 가서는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인데 1000만 원 수준까지 올라가는 자영업자분들은 우리나라에서 상위 0.5%에서 1% 정도 되더라고요.
그 정도예요?
네, 맞습니다. 1억 매출이 오히려 더 상위 포지션이 더 많고 1000만 원 순이익이 좀 더 밑에 있는 거예요. 매출 1억 내시는 분들은 많은데 순이익 1000만 원 가져가시는 분들은 훨씬 더 그보다 적다. 결론적으로는 300, 400 정도면은 소자본 창업 기준으로 저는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은 해요.
이게 사실 저도 외식업을 하면서 꿈도 많이 키워왔고 지금도 외식업에 관련된 마케팅 업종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 외식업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장사하면 월천이 굉장히 상징적인 금액이기도 하고 그 유튜브 상에서나 많이 버시는 분들이 이게 굉장히 많은데, 이게 그런 분들만 나와서 그런 거군요.
네. 네.
그게 쉽고 보편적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네, 왜냐하면 유튜브 채널의 어떤 자영업 관련 콘텐츠의 시작점이 6, 7년 전부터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 30대 자영업자라는 채널에서 자영업자들의 일상을 실제로 그 영상과 음성을 따로 받아서 배포를 하게 되면서 시발점이 됐다고 봐요, 저는.
네.
휴먼스토리라든지 여러 가지 사장님들을 취재하는 그런 채널들이 많이 생겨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11,000개, 13,000개 정도 되는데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의 가장 큰 숙명 자체가 고객들의 DB를 모아서 가맹 전환을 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사업 구조의 필수적인 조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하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퍼포먼스 마케팅 같은 걸 하거나 박람회 나가거나 유가지 같은데 광고를 싣다가 새로운 마케팅 수단이 하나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branded 콘텐츠를 작성을 해보니 돈을 잘 버는 가맹점주님들이 나왔을 때 훨씬 더 많은 DB가 들어왔고, 지금은 그렇진 않습니다. 2, 3년 전만 하더라도 그렇게 하면은 하루에 DB가 막 30개씩 50개씩 쌓이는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희소 가치가 많이 떨어졌죠. 그런 채널도 많아졌고 광고 단가도 많이 낮아졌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DB가 많이 모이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소 브랜드 같은 경우들은 그런 콘텐츠를 만들 수밖에 없는 숙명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사를 잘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20, 30대 젊은 분들이 장사를 하면 저렇게 좀 많이 벌 수 있구나라는 어떤 인식이 좀 팽배해진 거죠. 그래서 월천이 너무 쉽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나 예비 창업자분들이 현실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최근에 코엑스의 창업박람회에 갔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바글바글한 매장들 중에 이제 무인 카페, 무인 라면 카페, 거기에 보면 뭐 직장 다니면서 풀 오토 월 400, 월 300 그런 데서 많은 사람들이 상담을 받기 위해서 줄지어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정말 수많은 업체들이 사업을 영위하고 영업을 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데 정말 무섭게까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런 책이나 이렇게 현실적인 목소리를 내는 이런 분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오토 매장이라는 단어도 어떻게 보면 이 단어가 가진 엄청나게 큰 마케팅적인 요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토 매장을 이루지 못한 자영업자들은 장사를 못하는 사장님들, 오토 매장을 나는 운영하고 있으니까 나는 장사를 잘하고 나는 사업을 하는 사람, 이렇게 이분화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어요. 박람회에서는 호객을 하기 위해서 오토 매장이라는 키워드를 많이 쓰긴 하는데, 요즘에는 교육시장이나 강연 주제나 이런 것들도 오토 매장에 대해서 키워드를 쓰게 되면 혹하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이걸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오토 매장을 못 돌려서 장사를 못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오토 매장은 어떻게 보면은 과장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완벽히 오토 매장으로 돌아가는 거는 없다. 이걸 좀 확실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공감을 합니다.
<laughs>
저도 그 풀오토 매장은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동네 장사를 한다면 적절한 창업 비용이란 게 있을까요? 이상적인 창업 비용은 얼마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이제 객관적인 금액보다는 자본금의 비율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창업하고 나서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자금을 미리 다 땡겨 쓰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거든요. 예를 들자면 매달 내가 가져오는 돈에서 대출금 갚고 이자 갚고 A 대출, B 대출, 주류 대출, 은행 대출 여러 가지가 쌓이다 보니까 정작 유지 비용이 모자라서 힘들어진다고 보는 입장이라서 최소한 그래도 본인이 가진 자본금의 70% 정도만 투자해서 첫 창업을 하신다면 그러면 저는 괜찮다라고 판단해요. 그래서 한 30%는 유보금인 거죠. 6개월 정도는 내가 마케팅이라든지 초반에 어떤 boosting을 할 수 있는 비용으로 쓴다고 치면은 30% 정도는 가져가야 되는 거죠.
네네.
근데 그게 없다 보니까 창업하고 나서 메뉴판 하나 바꾸는 것도 비용을 너무 아까워하시고 마케팅에 진짜 사활을 걸어야 되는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50만 원, 100만 원 쓰는 거에 너무 손 떨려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처음 시작부터 비용 구조를 잘못 짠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좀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6개월 정도는 버틸 만한 그 비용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고요.
네.
그리고 권프로님의 영상이나 이 책에 보면 추천하시는 게 1억보다도 훨씬 더 낮춰서 소자본 창업을 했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외식 창업, 특히나 오프라인 창업이라는 건 사실 리스크가 굉장히 큰 사업을 시작을 하시는 거거든요. 장사가 아니고 이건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기 때문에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맞고 마인드셋을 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리스크가 많다라는 건 한 방에 홈런을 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구를 한다고 치면은 타자라면 기회가 많이 주어져야 되고 볼을 볼 수 있는 선구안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전재산이 2억이 있는데 2억을 투자해가지고 창업을 하게 되면 마운드에 한 번 올라가서 한 번 딱 휘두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선구안도 없어요. 왜냐하면 공을 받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운드에 한 3번 올라가서 삼진 아웃 당할 정도면 9번 정도의 기회가 있는 건데 투 아웃이 되더라도 이제 그때쯤이면 선구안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창업을 하라고 저는 늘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차라리 1억짜리 한 번보다 5천짜리 두 번이 낫다.
네, 맞습니다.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2억이 있으면 1억짜리 두 번을 할 수도 있고 5천짜리 네 번을 할 수도 있고 더 작게는 2천짜리 10번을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비용은 있어야지 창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자본금 2억 기준에서는 어떤 것을 추천을 드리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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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1,000만 원짜리 20번 할 것 같은데요.
네.
1,000만 원이라고 하면 창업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1,000만 원은 내가 지분을 태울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 됩니다.
네.
근데 지분을 태운다라는 거는 시장에 현재 플레이어가 굉장히 부족한 구조로 흘러가고 있어요. 메인 직원이나 매니저나 점장급이나 지분을 태워가지고 몸을 불살라서 현장에서 움직여줄 수 있는 직원들이 엄청 없거든요. 직원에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배워서 지분을 태워서 주주로서 시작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20번 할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1,000만 원 투자해서 20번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걸 그러면 어디서 찾아요?
네.
라고 하시는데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죠.
맞아요.
네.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명확하게 어디에서 이런 거를 찾을 수 있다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은 본인의 퍼스널 브랜딩을 아주 살짝 하고 나서 직접 메일을 보내거나 컨택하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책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잠깐 나오긴 하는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인플루언서라든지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라든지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가 분들이 생각보다 직접 컨택이 왔을 때 의외로 쉽게 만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네.
근데 우리는 큰 스스로의 장벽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은 내가 아무리 연락해도 연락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오히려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분들은 주변에 다 그런 사람들밖에 없어요. 사람을 구하는 사람, 책임자를 구하는 사람, 거의 다 대부분 주변에 그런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라도 좀 시작을 한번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런 분들이 하고 싶은 것도 많으시기 때문에 항상 사람을 필요로 하죠.
네, 맞아요. 네, 돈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laughs>
정말 이건 고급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듣지만 마시고 꼭 이번에 바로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